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한 카톨릭 신부님의 좀 특별한 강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제목인데요. 청년 피정 강연 녹취록이에요.
네, 맞아요. 이분이 신학생 때부터 그 삼위일체, 특히 성령님에 대해서는 늘 좀 마음에 걸리셨다고 그렇게 솔직하게 시작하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신앙의 핵심 개념인데도 뭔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네. 그래서 이 강연이 단순히 뭐 종교적인 고백이라기보다는 그 성령 체험, 그리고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어떤 극심한 자기회, 그걸 어떻게 넘어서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그걸 아주 깊이 다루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신부님의 개인적인 여정을 좀 따라가 보면서 종교적인 맥락을 넘어서 있잖아요. 우리 모두가 겪을 수 있는 그런 자기 의심이나 실패 경험 속에서 어떻게 스스로를 좀 받아들이고 가치를 찾을 수 있을까 이런 통찰을 좀 같이 찾아봤으면 합니다.
네, 시작은 그 신학교 시절 성령에 대한 어떤 지적인 고민이었어요. 머리로는 잘 이해가 안 갔다는 거죠. 그러다가 청년 성령 세미나를 갔는데 거기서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하신 거예요. 지식이 아니라 정말 강렬한 체험으로 성령을 만난 거죠.
아, 체험으로요. 그게 전환점이 되었군요.
네, 얼마나 강렬했으면 원래 하시려던 그 과학적인 성경 연구 대신에 아예 성령 연구로 방향을 트셨다고 하니까요. 그러니까 더 이상 교리가 아니라 정말 살아있는 위로와 힘을 주는 존재로 성령을 느끼게 된 거죠.
와, 근데 진짜 그 시험대랄까 어려움은 호주 선교 시절에 찾아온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영어가 서툴러서 겪었던 좌절감들. 이게 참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어요.
네, 그 미사 때 Peace be with you를 Peace be with you처럼 발음해서 신자들이 막 웃으면서 고쳐줬던 일화는 아, 듣는 저도 좀 민망하면서 안타깝더라고요.
그렇죠. 본인은 얼마나 괴로우셨겠어요. 그리고 뭐 카페에서 쇼플락 시키는데 핫초콜릿으로 알아듣고 이런 사소한 실수들이 계속 쌓이니까요.
네, 그런 것들이 쌓여서 그냥 언어 문제가 아니라 존재 자체에 대한 회의로 이어진 거군요.
네, 깊은 외로움, 자존감 하락. 그러다가 결국 내면에서 You are nothing. 너는 아무것도 아니야. 심지어 너 죽어도 아무도 신경 안 써. 이런 목소리까지 들었다고 하니까요.
정말 밑바닥까지 내려간 경험이네요.
네, 극단적인 생각까지 할 정도로요. 절망의 끝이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나죠.
맞아요. 너무 힘드니까 살려달라고 막 기도를 하는데 말이 안 통하는 그 답답함 속에서 심령 기도라고 하죠. 글로솔라리아.
아, 네네. 그 방언기도 같은 거요?
네, 그런 거죠. 언어를 초월한 형태의 기도. 그걸 하면서 오히려 깊은 위로와 어떤 연결됨, 일치감을 경험하신 거예요. 그래서 약물 치료가 아니라 바로 이 삼위일체 하느님의 사랑 체험이 우울증 극복의 열쇠였다. 이렇게 고백하시더라고요.
와, 언어의 장벽이 오히려 언어를 넘어서는 소통의 계기가 된 거네요. 정말 역설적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깊은 체험이 또 다른 중요한 깨달음, 바로 자기 사랑으로 이어집니다. 가장 큰 계명이 하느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 라는 건데 여기서 내 자신처럼 이 부분에 새롭게 눈을 뜨신 거죠.
아, 그동안은 어쩌면 앞부분 하느님 사랑, 이웃 사랑에만 집중했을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면서 과거에 자신을 제대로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예를 들어 노숙인 같은 분들을 쉽게 판단했던 자기 모습을 돌아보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 부분이 정말 공감이 많이 됐어요. 뭐 늦잠 자는 나, 과식하는 나, 실수하고 남 판단하는 나 이런 좀 부족해 보이는 모습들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그냥 나라고 인정하는 게 중요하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이 고백이 정말 힘이 있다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서 아름답다는 말의 어원이 혹시 나답다 아닐까 이런 이야기도 하시는데 흥미롭더라고요.
네네. 그러면서 또 MBTI나 혈액형 같은 틀에 너무 자신을 가두지 말라는 이야기도 하시죠. 그런 게 때로는 우리를 좀 분열시키고 제한할 수 있다 이런 관점에서요.
그렇죠. 악은 분열시킨다는 말이랑 연결해서요. 아무튼 이런 자기 수용의 과정을 거쳐서 드디어 이 강연의 핵심 주제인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 역설이 등장하는 겁니다.
네, 스스로가 정말 아무것도 아님을 처절하게 느꼈던 그 절망의 순간이 오히려 변화의 시작이 되었다는 거.
네. I'm nothing, that means I'm something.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받아들일 때 역설적으로 진정한 무엇인가가 될 가능성이 열린다. 이런 통찰인 거죠.
와, 마치 그릇이 비워져야 채울 수 있듯이 내가 없음을 인정할 때 오히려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네요. 부서진 마음을 통해 하느님이 일하신다는 믿음 같기도 하고요.
정확합니다. 오늘 살펴본 이 신부님의 이야기는 결국 어떤 추상적인 신앙 개념이 머리로만 이해되는 게 아니라 정말 깊은 삶의 고통과 체험을 통해 더 절실하게 다가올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나의 모든 면을 끌어안고 나는 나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 그 자기 수용. 이게 단순히 내 평화를 넘어서 다른 사람, 세상을 향한 진짜 사랑의 출발점이라는 거죠.
네, 결국 아무것도 아님이라는 그 낮은 자리에서 역설적으로 자신의 진짜 가치와 가능성을 발견하는 그런 여정이었네요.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어떠셨나요? 혹시 살면서 내가 너무 부족하다, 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생각에 빠졌던 순간이 있으셨는지요?
오늘 이야기처럼 어쩌면 그 불완전함, 그 아무것도 아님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새로운 시작, 새로운 힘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 어떻게 다가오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해볼 만한 질문 하나만 더 던져보고 싶어요. 신부님이 강연에서 고린도전서 13장을 인용하면서 사랑이라는 본질, 그 열매가 빠진 채 그냥 영적인 능력, 뭐 은사라고 하죠. 그런 외적인 성취에만 집착하는 걸 경계하셨거든요.
나 내 사랑이 없으면 소용없다는 그 말씀이요.
네. 혹시 우리도 삶에서 어떤 관계의 깊이나 내면의 성숙 같은 그런 열매보다는 당장 눈에 보이는 성공이나 다른 사람들의 인정 같은 은사에 더 매달리고 있진 않은지 한 번쯤 돌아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